가장 위협이 안 되니까 몰아준 거죠. 그리고 사실 가장 만만하니까 그냥 몰아준 겁니다. 아무리 MC분들이 무슨 의사 커플이니 뭐니 그 자리에서 전 그냥 빵 터졌는데 의사 커플 그냥 말 지어낼 게 없으니까 의사분이니까 한번 놀다 오세요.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민영분 빵표입니다. 민영분 빵표예요. 빵표인 남자분이랑 종은분 새로운 여자 맥이 딱 봐도 별로 그렇게 위협이 되는 존재는 아니구만. 위협이 되는 존재는 여자분들에게 만약 나이가 가장 어렸거나 외모 캐릭터였으면 됐는데 종은분이 어쨌든 간 지능형 캐릭터는 지금 많아요. 혜원분도 지능형 캐릭터의 표본이고 어떻게 보면은 유정분 넓게 보면은 서경분까지 나름대로 지능형 캐릭터 포지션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닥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종은분이 약간 조금 비운의 캐릭터였다. 왜냐하면 종은분이 솔로 지옥에 만약 갔으면 희소성 때문에 이렇게 다들 조금 관능적인 몸매를 뽐내는데 갑자기 의사가 나타났다? 여자 의사가 나타났다? 그러면은 이제 조금 사람들의 눈길이 갔겠지만 이미 뭐 비슷비슷하게 똑똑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튀지는 못하고 있어요. 그래도 뭐 굉장히 직업의식이 괜찮고 삶의 태도가 괜찮기 때문에 그러한 조금 귀족적인 고급스러운 면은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7일 만에 뿜어내기는 좀 어렵죠. 그러니까 종은분이 가장 누가 봐도 쉬운 상대니까 그냥 몰아준 겁니다. 한번 손잡고 산책이나 하고 오세요. 이 정도입니다. 그 이하의 의미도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무시하는 건 아니고 종은분이 결국 이성적인 끌림을 제주도 7일 만에 못 끌어낼 거라는 확신이 여자분들 사이에서 섰기 때문에 그러한 아이디어가 완전히 성립됐기 때문에 종은분이 몰표를 받았다. 종은분은 근데 나름대로 인터뷰 보면은 되게 마인드가 괜찮아서 긍정적인 마인드로 오히려 종은분이 이렇게 몰표, 약간 사표 형식의 몰표에서 다른 남자를 꼬실 수 있다. 가능성이 열려있죠. 특히나 주원분이 지금 감정에 휘둘리고 있기 때문에 종은분과 어느 정도 갑자기 감정이 발전해가지고 연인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열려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